마을 어귀에 가면 고목나무 한 그루쯤 서 있는 풍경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나무의 수령을 미루어 짐작하면서 그 마을의 역사를 한 번쯤 생각하게 되기도 하지요. 마을 주민들은 오랜 세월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나무로 생각하며 정월 대보름이 되면 마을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는 제를 지내기도 하며 뜨거운 뙤약볕 아래 내리쬐는 여름엔 그늘을 만들어주어 주민들의 쉼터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엄동설한 모진 한파와 눈보라, 거센 태풍과 같은 비바람에도 수백 년 세월 온갖 풍상을 이겨낸 나무를 바라보노라면 경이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나무들은 고사되기도 하고 때론 인간의 편의와 무분별한 개발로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좀 더 세심한 관리와 분별 있는 개발 계획 설계로 지정된 보수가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며 보수 보존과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금년도 우리 서평포토는 언젠가 사라질지도 모르는 시지정 보호수를 기록으로 남기고자 청주시의 예산 지원을 받아 청주시, 흥덕구, 서원구, 청원구에 소재하고 있는 보수를 주제로 사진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서평포토 전시회가 보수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주변에서 오가며 접하던 나무들을 사진으로 감상하시며 쉼의 시간과 여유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서평포토 회장 박정렬 글 중에서. 충청북도에 존재하는 불상과 불탑에 대한 흔적을 사진기를 이용하여 촬영하고 그에 대한 기록을 찾아 한 묶음으로 남겨놓고자 이 작업을 시작했다. 많은 문화재가 시간이 흐르면서 마모되고 인위적인 욕심에 의해 훼손되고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해 파괴되거나 불타 사라진다. 현재 남아있는 것들도 언제 그런 어려움에 봉착할지 모른다. 이런 생각에서 서평 회원들과 함께 현재 충청북도에 존재하는 불상과 승탑 및 석탑을 조사하고 국가지정문화재, 도지정문화재, 시군 지정문화재 순으로 분류하여 촬영하였고 지정문화재로 지정받지 못했지만 오랜 세월 민초들과 같이 했던 흔적이 있는 것들도 포함했다. 이렇게 각 지역별로 선정하여 촬영한 사진이 불상 113개, 승탑과 불탑 56개, 충주 국립박물관에 소장된 국가문화재로 지정되지 않은 14점을 합하면 모두 180여 점을 촬영하여 책자에 담을 수 있었다. 책을 내며 중에서.